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어제 강원도 하루 확진자가 사십여 명에 육박한 가운데 오늘 지금까지 열일곱 명이 확진됐습니다. 노인복지시설 관련 연쇄 감염이 발생한 춘천에서 다섯 명이 추가됐고 홍천에서 네 명, 고성에서 세 명, 철원에서 두 명, 속초, 평창, 양구에서 한 명씩이 늘었습니다. 원주에선 지난달 십칠일 이후 십팔 일여 만에 한 명도 나오지 않은 가운데 어젠 춘천과 고성의 집단 감염 영향으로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서른아홉 명이 확진됐습니다. 이로써 원주의 누적 확진자는 천칠백삼십오 명, 강원도 누적 확진자는 칠천삼백이십육 명입니다. 수능이 이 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강원도교육청이 오는 십 일까지 시험장 학교의 방역 합동 점검을 실시합니다. 또 수능 일주일 전인 십일 일부터는 특성화고 학생을 포함한 도내 모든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을 대상으로 원격 수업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올해 도는, 도내 수능 응시자는 만 이천오백십구 명으로 도내 수능지구는 원주, 춘천, 강릉 등 일곱 개 지구이고 쉰한 개 시험장, 오백칠십팔 개 시험실이 운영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을 감안해 시험실상 인원은 최대 스물네 명까지 제한되고 시험시간 동안 칸막이는 없지만 마스크를 벗는 점심시간엔 칸막이가 설치되겠습니다. 횡성 이모빌리티 클러스터가 정부의 강원형 일자리 사업으로 지정된 지 일 년을 맞아 그동안의 성과를 돌아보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오늘 행사는 횡성에서 생산되고 있는 초소형 전기 화물차인 포트로 시승체험, 강원에프씨와 상생협약, 새로운 적재함 디자인이 적용된 포트로 신모델 공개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강원형 일자리 사업을 통해 현재까지 백칠십칠 명을 신규 고용했고 그 가운데 백십 명이 지역 주민, 백다섯 명은 이십, 삼십 대 청년층이었습니다. 관련 부품 기업들의 이전이 마무리되는 내년엔 고용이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원주 지역 특색에 맞춘 일자리 창출과 기업 유치를 위한 의제 발굴 포럼이 오늘 원주시 근로자 복지관에서 열렸습니다. 원주시 노사민정협의회는 위드 코로나를 맞아 지역 일자리 동향을 확인하고 원주형 일자리 창출과 기업 유치를 통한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 같은 지역형 일자리 관련 의제 발굴 포럼은 올해 처음 마련됐습니다. 노사민정협은 지속적인 논의를 통해 지역 특색에 맞춘 일자리 창출을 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지역 명소를 활용할 수 있는 티켓인 투어패스와 관광택시를 결합한 상품을 출시합니다. 이번에 출시될 투어패스는 봉평권과 대관령권으로 나눠져 있고 각각 세 시간권과 여섯 시간권을 구입해 효석문화예술촌, 무의예술관, 하늘목장, 월정사 등 지역의 명소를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관광택시는 온라인으로 사전에 예약해 평창역 또는 진부역에서 탑승할 수 있습니다. 영월군이 지역 하천의 수중 생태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동강, 영월읍 서강, 남면의 서강, 옥동천, 주천강 등 다섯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사 단계 생물 등급을 기준으로 동강, 옥동천, 남면, 서강 등은 좋음에서 보통 상태를, 영월읍 서강과 주천강은 보통에서 약간 나쁨 상태로 각각 파악됐습니다. 해마다 진행되는 하천 수중 생태 모니터링은 어류, 곤충, 유량, 유속 등을 파악해 생물 지표종을 확인하게 됩니다. 강원도가 생활치료센터를 단계적으로 지정 해지에 나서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현재 세 곳에 삼백 병상의 생활치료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단계적인 일상 회복 조치에 따라 해당 수련원이 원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십이월 말까지만 유지할 계획입니다. 대신 백 병상 규모의 예비시설을 추가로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 단계적인 일상 회복에 따른 환자 급증이 예상되는데 발생 확진자의 삼십 퍼센트를 수용하는 생활치료센터를 너무 서둘러서 폐쇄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이천사십 년을 목표로 수립 중인 지속가능 발전 계획이 올해 연말 완성됩니다. 원주시는 지역의 다양한 시민 전문가들로 구성된 시민숙의위원회가 참여한 가운데 이천사십 년을 목표로 한 원주시 지속가능 발전 계획을 수립하고 있고 올해 연말 최종 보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한편 열두 개 공공기관과 지역 대학, 기업 등으로 구성된 원주 미래 발전 포럼은 오늘 정책 세미나를 열어 원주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 추진 현황을 점검하고 공공기관의 이에스지 경영, 지역 산업 혁신 생태계를 논의합니다. 원주 원인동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마을 축제인 둘레둘레 원인동이 오늘부터 사흘 동안 열립니다. 원인동 주민들이 직접 찍고 그린 사진과 그림책 등을 전시하고 원인동의 역사를 기록한 사라질 원인동 그리고 기억 전시회도 함께 열립니다. 또 주민들이 마을을 소개하는 마을 도슨트 투어 등의 이벤트와 각종 체험 부스도 함께 진행됩니다. 원인동 남산공원 일대에서 이어지는 이번 축제는 오는 육 일까지 계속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